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시스루뱅 앞머리 스타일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루뱅 먼저 커트가 가장 중요해요. 커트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는 눈썹보다 조금 아래로 내려와 있어야지 가능한 스타일이고, 옆머리도 이렇게 커트가 돼 있으면 안 됩니다. 살짝 이렇게 좀 옆부분이 길어야 돼요. 왜냐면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옆머리 같은 경우는 너무 짧지 않게 soft two block도 가능하고 one block이면 가장 이상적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데기로 하는 스타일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핀셋이 필요하겠죠? 핀셋 필요하고 앞머리를 나눠줄 건데 너무 많은 양을 떠주시면 안 돼요. 살짝만 떠줍니다. 이렇게 떠줬으면은 이제 고데기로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피듯이 해주시면 돼요. 자, 우선 가운데 머리 잡아주시고, 자, 피듯이 그냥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쭉 이런 식으로 볼륨이 살면서 좀 내려왔죠. 직모이신 분들이 있고 곱슬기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곱슬기가 있으신 분들은 확실하게 딱 펴주는 게 중요하고, 직모이신 분들은 살짝은 볼륨을 주면서 컬을 넣어주시는 것도 살짝 괜찮겠죠. 자, 그리고 다음 단. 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양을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고데기가 작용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살짝씩만 섹션의 양을 떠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볼륨을 이쪽 뿌리 쪽에 살려주셔야 돼요. 뿌리 쪽을 이렇게 들면서 꺾어주시는 거예요. 들면서 꺾고, 들면서 꺾고. 자, 이러면 뿌리 볼륨이 살았어요. 뿌리 볼륨 살았으면 그대로 손목을 꺾지 않은 상태로 내려와 줍니다. 자, 이렇게. 항상 고데기를 하신 후에는 손으로 만져주셔야 돼요. 자, 가운데만 절대 가운데로 하는 거지 옆머리까지 같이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보통 4번 정도의 핀셋 처리를 해주시면 끝날 수 있겠어요. 여기도 볼륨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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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시고 그대로 내려줍니다. 절대 손목 돌려서 꺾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컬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 스타일은 컬이 있다기보다는 약간 펴지면서 조금 시크한 느낌으로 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절대 손목을 돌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단은 볼륨을 많이 살리실 필요 없어요. 그대로 쭉 하고 손으로 만져주고. 제가 일부러 가운데를 먼저 했어요. 왜냐면 옆에 같은 경우는 옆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먼저 빨리 끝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그대로 옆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 시스루 스타일은 가운데는 가운데로, 옆은 옆으로, 하지만 가운데를 살짝만 살짝만 넘겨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많이 조금만 하실 필요 없고 넘겨주시면 되기 때문에 우선은 살짝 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은 옆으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넣었으면은 옆으로 살짝 빼줘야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손으로 잡아줍니다. 너무 많이 꺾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부분도 똑같이.
자, 옆으로 넘겨주시고 손으로 또 잡아서 넘겨주고, 얘도 옆으로 옆으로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간단해요. 가운데는 가운데로, 옆부분은 옆으로, 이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고데기 하다 보면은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있는데 사실 좋은 소리는 아니에요. 이게 사실 머리가 타는 소리가 아니고 수분이 모발에 남아 있어가지고 수분이 증발되면서 열로 인해서 증발되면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고데기 하실 때는 항상 수분을 가득 말려주시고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게 수분이 아니라 지금 더워가지고 땀나서 그래요. 마지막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면서도 그냥 머리를 내리는 것보다 가르마를 타는 것보다 지겨우니까 바꿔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이대로 끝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포인트예요. 앞머리를 살짝 남겨두고 옆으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이렇게 벌어지다 보면은 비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그냥 벌려준다는 느낌? 자연스럽게. 포인트는 앞머리 앞으로, 옆머리는 이렇게 옆으로, 이런 느낌으로. 옆부분 같은 경우에는 뜨시는 분들은 무조건 스타일링을 눌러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컬크림을 사용할 건데, 컬크림 같은 경우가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부시시한 느낌을 잡아주기 때문에 컬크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슈 제품을 많이 되게 써요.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컬크림을 그냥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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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씩 발라주는 거예요. 부시시한 부분이랑 조금 윤기 내고 싶은 부분. 이 시스루뱅 스타일의 느낌은 어떤 게 다른 거냐면은 그냥 내린 머리보다는 살짝의 더 시크한 느낌을 준답니다. 왜냐면은 살짝 좀 펴지면서 스트레이트의 느낌에 살짝의 옆으로 자연스러운 넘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주 요즘에 많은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요즘에 이 스타일을 되게 많이 해드리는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따라해보세요. 고데기로 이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나 또 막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